생애전환기 건강검진은 인생에서 건강 변화가 크게 일어나는 시점인 사십 세와 육십육 세에 국가가 제공하는 맞춤형 건강검진이다. 사십 세는 대사질환과 생활습관병이 증가하는 시기여서 고혈압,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등을 중심으로 위험 요인을 조기에 발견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 기본적인 신체 계측과 혈액검사, 소변검사, 간기능, 신장기능 평가 등이 포함되며 정신건강과 생활습관 평가도 함께 이루어진다. 육십육 세 검진은 본격적으로 노년기에 들어서는 단계로 만성질환 관리뿐 아니라 기능 저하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치매 선별검사, 노쇠도 평가, 인지기능 검사, 시력 청력 검사 등 노년기 건강을 좌우하는 항목들이 강화되어 있다. 또한 골다공증 위험이 높은 시기이므로 필요에 따라 골밀도 검사도 권고된다. 생애전환기 검진은 단순히 병을 찾는 것뿐 아니라 향후 건강관리 계획을 세우는 기준점 역할을 한다. 특히 해당 연령이 되는 해에 자동으로 대상이 되기 때문에 공단에서 발송되는 검진 안내문을 확인하고 반드시 기간 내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다. 조기 발견과 예방이 건강 수명을 크게 좌우하는 만큼 생애전환기 검진은 놓치지 말아야 할 필수 건강 점검이다.